안녕하세요. 포천시 e비지니스 연구회입니다. 찾아가는 청년농업인 세 번째 방문한 곳은 포천하면 사과, 포천사과 농사짓는 청년농부 일동면 예원농원의 문동욱님을 만났습니다.
자, 이런 지금 신맛 그리고 단단함 세 가지가 어우러져서 다른 조금
포천사과의 인기 비결은 무엇일까요? 문동욱님과 맛있는 포천사과의 매력에 빠져보실까요?
네, 저는 올해 농업에 종사한 지 삼 년 차 됐고요. 아직은 초보 농사 문동욱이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네, 저는 처음에 어, 아버지의 권유로 농업을 시작하게 되었는데 어, 이게 새벽에 일어나는 것도 너무 힘들고 몸도 힘들고 그래서 아, 괜히 했나? 이런 후회도 했었는데 일 년, 이 년 하다 보니까 이 농업인만이 느낄 수 있는 여유가 있더라고요. 네, 저는 그 그냥 한가하거나 돈이 많아서 여유로움이 아니라 이 마음적으로 여유로움이 전 너무 좋더라고요. 그래서 그 여유로움이 가장 큰 계기가 되지 않았나 싶습니다.
농사 지시는데 기분은 어떠세요?
아, 저야 좋죠. 예, 좋고, 또 아들하고 있으면서, 그, 솔직히 말씀드려서 좋다, 다 좋지만은 않은데, 예, 다 좋지만은 않은데, 예, 그래서 서로 서로 간에 뭐 이해심이라 그럴까요? 신뢰라 그럴까? 예, 그런 게 없이는 좀 많이 힘들어요.
어, 저희,
전국에 사과가 많잖아요.
네.
근데 왜 포천 사과가 혹시 특히 좋다고 장점을 이야기해 주실 수 있으려나?
네. 저희 포천 같은 경우는 육지방이다 보니까 일교차가 굉장히 심해요. 근데 그 일교차로 인해 사과가 뭐 당도, 단맛, 산도, 신맛, 강도, 단단함이 이 세 가지가 일교차에 의해 잘 어우러져서 네, 포천 사과가 맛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에는 사과 품종이 몇 종류나 있어요?
저희는 지금 두 종류, 어, 추석사과 홍로, 그 다음에 부사, 이렇게 두 종류 키우고 있습니다.
아, 그럼 이 종류는 어떤 사과인가요?
두 종류는 지금 부사 사과입니다.
아, 부사요?
네.
예. 지금 요즘 당도가 어느 정도인지 혹시 체크해 보셨나요?
네, 당도가 지금 한 십오 브릭스에서 십칠 브릭스 정도.
부사요?
이제 농사를 시작을 하셨으니 혹시 사과 농사에 대한 본인의 포부라든지 아니면 사과뿐만 아니라 농사에 대한 포부, 그래서 다른 젊은이들에게 귀감이 되실 말씀 있으면 한번 해주시겠어요?
네. 네. 저는 이제 이번 연도에 청년 창업농에 선정돼서 지금 토지 매매까지 이루어진 상태인데, 이제 올해 안으로 아버지와 독립을 해서 거기서 이제 농사를 새롭게 시작해 볼 생각인데, 지금 이 농장보다는 좀 개선하고 싶은 점, 뭐 발전하고 싶은 점이 한 세 가지 정도가 있는데, 일단 첫째로 저희가 지금 홍로랑 부사 두 가지 종류만 기르고 있는데, 저는 어, 오토메 사과, 이런 미니 사과나 아리수 사과, 이런 다양한 사과 종류도 키워보고 싶고요. 그다음에 두 번째로는 저희가 지금 직판이 어, 삼십 퍼센트 정도밖에 안 되는데 고객 관리랑 뭐 홍보 관리 좀 철저히 해서 어, 한 오십 퍼센트에서 육십 퍼센트 좀 늘리고 싶고요. 그다음에 마지막으로는 좀 먼 얘기일지 모르겠지만 어, 카페랑 어, 체험농을 좀 병합해서 좀 운영을 해보고 싶어요. 어, 요즘 트렌드가 뭐 일 차 산업도 좀 중요하지만 이, 삼 차 산업도 좀 중요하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저 같은 청년 농업인은 더더욱 네, 육 차 산업에 집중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